미국 은퇴 준비의 가장 기본이 되는 두 가지 기둥일 텐데요. 바로 IRA와 401k입니다. IRA, 개인이 직접 가입해서 은퇴 자금을 마련하는 제도입니다. 이 IRA 계좌를 만들어서 그리로 옮기는 자금에 대해서는 당해의 과세 소득을 줄여주는 그런 소득공제 혜택을 준다라는 거죠. 이 IRA는 혜택의 종류에 따라서 크게 traditional 방식과 Roth 방식으로 나뉘죠. Traditional IRA는 현재 소득을 줄여주는, 즉 현재 절세 효과가 있다라고 하겠죠. 25년 기준으로요, 50세 미만 불입자들의 경우는 연간 최대 7,000불까지, 그리고 50세 이상은요 추가로 1,000불을 더해서 총 8,000불까지 불입할 수 있죠. 이제 Roth를 살펴보면요, 미래 절세에 초점을 맞추죠. 세금을 이미 낸 돈으로 불입하는 대신 은퇴 후 원금과 투자 수익금 전체를 비과세로 인출할 수 있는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. 401k는 회사가 직원들을 위해 제공하는 어떤 기업형 은퇴 플랜이죠. 회사의 직원들은요, 개개인들이 들 수 있는 IRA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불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25년에는 이 한도가 더 높아졌습니다. 50세 미만 직장인의 경우는요, 연간 최대 23,000, 5,000불까지 불입할 수 있죠. 50세 이상인 분들은요, 여기에 추가로 7,500불의 catch-up 불입이 가능해서요, 총 31,000불까지 불입할 수 있습니다.